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아 분갈이에서 시집 보내는 아이들이 있어서 아 제가 선물 드리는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세요. 수도꼭지에서 물이 나오는 걸 제가 상상하면서 이렇게 나비란을 한번 심어봤습니다. 그런데 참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와, 제가 해놓고도 오, 괜찮네 하는. 아, 자, 이 나비란은 물속에서도 그냥 잘 자라고요. 어디에서도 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아, 손끝도 깨끗하고 예쁘고요. 자, 이렇게 수도꼭지가 달려있는 음, 이런 거 양동이라고 하나? 양동이에 이렇게 제가 컨셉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괜찮죠? 오, 멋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이 친구는 에보니 금무지예요. 에보니 금무지고요. 사이즈는 아주 큰 대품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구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구가 여기는 살짝 금이 나온 것 같아요. 금인 것 같아요. 여기는 금이고요. 자, 라라라라라라라. 자, 이렇게 뒤로 한번 제가 자, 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자구가 이렇게, 어머, 이 친구도 약간 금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친구 이렇게 대박 큰 아이 에보니 금무지인데 여기는 금이 나와 있네요. 자구에서 이렇게 금이 나와 있고요. 생장점도 이렇게 깨끗하고 예쁘고 꽃처럼 아름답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실루엣이에요. 실루엣. 아이고 세상에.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정말 꽃처럼 아름답죠? 자, 화분도 음, 단아해요. 화분은 아주 단아하고요. 이렇게 쌍둥이 화분. 자, 이렇게 나란히 한번 놔볼게요. 쌍둥이 화분이에요. 쌍둥이 화분. 단아하고 깔끔하고 저는 쌍둥이 좋아하는데 어, 이 화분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굉장히 짱짱하죠? 이렇게 이 친구가 물들면 이 온슬로우는 노랗게 물이 들어요. 자, 실루엣과 온슬로우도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화분을 가지고 왔을 때는 화분 매치하는 게 아주 힘들답니다. 자, 이 화분 참 멋스럽죠? 자, 이 화분은 굉장히 멋스러운데요. 어, 이게 지금 물구멍이 없어요. 물구멍이 없어서 제가 거의 강모래로만 심어드렸어요. 왜냐, 다육이들은 그렇게 물을 많이 필요로 하진 않지만, 어, 얘는 금 나왔네. 얘는 치와와거든요. 치와와 금무지인데 금이 나왔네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음, 여기다 물을 살짝 뿌려보면 아주 선명하답니다. 얘는 춥스예요. 춥스. 춥스가 빨갛게 물들면 아주 예쁘잖아요. 아, 물구멍이 없어서 아주 아쉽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한번 심어 드려 봤습니다. 제가 아는 어, 언니, 소중한 언니, 이렇게 화분 빈 화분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예쁘게 심어서 선물 드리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자, 이 화분이 참 매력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제 생각이죠. 자, 이렇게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안녕.